네, 반갑습니다. 역전코인입니다. 2025년 7월 23일 수요일 14시 48분에 영상 찍게 됐고요. 어제 역전코인 정보방에 공유해드렸던 헌트코인이 결국 상승해서 수익권에 있습니다. 다행히 많은 분들이 영상 보시고 함께 수익 봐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잔고부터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약 13억가량 매수를 해서 4억 5천만원가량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역전코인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렸던 헌트코인 현재 약 8%가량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8% 절대 작은 수익률이 아니죠. 저는 약 1,500만원가량 매수를 해서 120만원이 넘는 수익을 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런 종목들 말고도 저희 역전코인 정보방에서만 특별히 드리는 로또코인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로또입니다. 로또 1등이 당첨된 것처럼 단 한 번에 인생을 바꿔드릴 그런 코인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미리 공유해드렸던 디넛이라는 밈코인은 현재 약 33,000% 상승하고 있습니다. 33,000%면 약 330배에 가까운 수익을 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업비트나 빗썸 보시면 하루 많이 먹어도 거의 30%에서 40%, 진짜 많이 먹어도 불장 기준으로 100%에서 20, 300% 그 정도가 마지노선입니다. 하지만 제가 공유해드리는 디넛과 같은 이런 로또 코인들은 하루에 100배, 아니 200배 그 이상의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 그런 코인들입니다. 저희 역전코인 정보방에서 함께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 전부 다 무료로 공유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선착순으로 딱 10분에게만 이런 정보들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선착순으로 딱 15분에게만 저희 정보방에서 매일 평균적으로 10%에서 30%까지 상승하는 그런 알짜 코인들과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디넛과 같은 이런 로또 코인들, 정말 인생을 한 번에 바꿔줄 만한 그런 로또 코인들까지 100% 무료로 돈 한 푼 안 받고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referral 가입 유도를 한다던가 유료방 가입을 요구한다던가 강의를 판매한다던가 그런 거 일절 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이랑 비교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런 사기꾼들이랑은 아예 다릅니다. 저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돈 한 푼 안 받고 모든 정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많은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는데도 불구하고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죠. 그런 분들은 그냥 영상 끄고 나가셔도 좋습니다. 전 분명 돈 한 푼 안 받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진짜 돈 받나 안 받나 들어오셔서 직접 확인하시고 만약에 돈 받으면 저한테 그냥 욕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건 돈 한 푼 안 받고 수익 먼저 내드릴 테니까 수익금에서 저한테 나중에 조금씩 챙겨주십시오. 전 그게 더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도 실력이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다른 분들은 뭐 referral을 가입해라, 가입비를 내라 그런 말들 하는데 저는 그런 거 일체 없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공유해드렸던 헌트코인 오늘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헌트는 최근 24시간 동안 거래량이 1449%가량 증가하며 약 2600만 달러 수준까지 급증했고, 이로 인해서 시장에 새로 유입된 매수세가 강하게 형성되었습니다. 특히 이 코인은 웹3 개발자 커뮤니티인 헌트타운 생태계 내에서 NFT 기반 멤버십과 참여 보상, 노드 사용 혜택 등 실사용 가치가 분명히 드러나는 구조로 최근 NFT lockup 보상 시스템 재정비 등의 변화로 플랫폼 참여도가 다시 높아지고 있다는 점이 투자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고래급 지갑들이 반복적으로 헌트를 매집하는 모습이 on-chain에서 계속 관찰되면서 큰 손들이 보고 있다라는 신호가 시장 전반에 퍼졌고, 기술적 분석상으로도 가격이 주요 지지선 위에서 탄탄히 유지되며 매수 심리를 자극하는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코인 저 혼자 매수했냐고요? 아닙니다. 저희 역전코인 정보방에 계신 분들에게는 함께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헌트코인 돈 한 푼 안 받고 미리 신호 드렸습니다. 지금이라도 여러분들도 입장하셔서 눈으로 직접 실력 확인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차트만 켜서 떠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잔고창 다 켜놓고 보여드리면서 떠드는 게 진짜 실력자입니다, 여러분. 선착순 한정 마감이니 늦기 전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영상 아래에 있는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으로 딱 10분에게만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역전코인 정보방에서는, 저희 민지아빠 정보방에서는, 저희 코인도사 정보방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급등 종목들을 찾아내고 있으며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 돈 한 푼 안 받고 100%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수익 먼저 내게 도와드리고 여러분이 인생을 바꿀 목표 금액을 먼저 설정해서 달성하는 걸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 문자 한 통이 여러분 투자 인생의 새로운 출발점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